탈모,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원형 탈모, 모발의 생장 주기 중 성장기를 이해해야 합니다. 모발의 생장 주기 중 성장기를 어떻게 규정해야 할까요? 기존에 알려진 사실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발은 모유두가 없으면 자라지 않으며 모유두의 수는 태어날 때 이미 결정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모유두가 점차적으로 없어지고 그 수가 감소하면 할수록 그에 따라 모발 수도 감소합니다. 따라서 모발을 덜 빠지게, 잘 자라게, 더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모유두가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모유두는 계속적으로 활동을 지속하지 않으며 일정 시간을 주기로 활동과 비활동을 반복하게 됩니다. 즉 모발의 주기는 성장기, 퇴화기, 휴지기로 구분됩니다. 모발을 성장시키는 시기인 성장기, 성장을 종료하고 모구부가 축소하는 시기인 퇴화기, 모유두가 활동을 멈추고 모발이 단지 두피에 머무르게 되는 시기인 휴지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덧붙여 모유두가 활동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모발을 발생시켜 오래된 모발을 탈락시키는 시기인 활동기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모발의 성장기는 성별로 차이가 있는데 남성의 경우에는 3에서 5년, 여성의 경우에는 4에서 6년 정도입니다. 퇴화기는 가장 짧은 시기로 대략 30에서 45일 정도의 주기입니다. 휴지기는 대략적으로 4에서 5개월 정도간 진행되며 두피에 매달려 있는 모발이 자연스럽게 탈락하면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모발이 완전히 탈락하는 휴지기가 끝나고 나면 새로운 모발이 생성되는 활동기가 다시금 시작됩니다. 이렇게 모발의 성장 주기는 모유두의 활동력 여부가 결정하게 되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헤라클 헤라 혁명에서는 모유두 세포의 활동력 외에도 모모세포 활동력을 동시에 고려하여 생장 주기를 구분합니다. 헤라클 헤라 혁명에서의 모발 생장 주기의 성장기는 모유두 세포가 활성화되면서 모모세포의 증식이 이루어지는 시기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헤라클 헤라 혁명에서의 모발 성장의 핵심 요소는 첫째, 모유두의 활동력, 둘째, 모모세포의 증식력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